여러분 혹시 지금 입고 계신 옷 라벨 보신 적 있으세요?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게 Made in India로 바뀔지도 모릅니다. 지금 이 순간 이십조 원이 중국에서 빠져나가고 있거든요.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요. 삼십 년 넘게 세계의 공장이었던 중국이 무너지고 있다니 말이죠. 근데 실제로 숫자를 보니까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. 현대자동차가 인도에 사조 오천억 원을 투자했습니다. 사조 오천억 원이요. 인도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예요. 왜 하필 인도일까요? 그리고 왜 지금일까요? 먼저 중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살펴볼게요. 중국 광동성에 둔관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쓰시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, 이어폰 같은 전자제품들 상당수가 이 도시에서 만들어졌어요. 십 년 전만 해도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. 수십만 명의 노동자들이 밤낮 없이 일했죠. 네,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 도시를 방문하면 어떤 광경이 펼쳐질까요? 텅 빈 공장들입니다. 녹슨 자물쇠가 채워진 철문들이에요. 바람에 펄럭이는 임대 현수막들, 마치 유령 도시 같은 모습이죠. 자, 현지에서 자, 이십 년 넘게 공장을 운영해온 한 사장님 말씀을 들어봤는데요. 저 지난 오 년 동안이 구역에서만 공장 다섯 개가 문을 닫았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단순히 한 도시 문제가 아니에요. 중국 전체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. 상하이 같은 대도시도 마찬가지예요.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상하이 최고급 오피스 빌딩 공실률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까지 치솟았거든요. 뭐 다섯 개 건물 중 한 개 이상이 비어있다는 뜻입니다. 아, 왜 그럴까요? 뭐 다국적 기업들이 하나둘씩 떠나고 있기 때문이죠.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. 영어로는 피엠아이, 피엠아이라고 부르는데요. 쉽게 말하면요, 제조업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청해 같은 거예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공장이 사라져 버려요. 공장주가 돈을 챙겨서 잠적해 버리는 겁니다. 이천이십오 년 들어 이런 사기 피해가 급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? 중국 제조업 전체가 파산의 파도에 휩쓸리고 있기 때문이에요. 글로벌 무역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바로 신뢰입니다. 그 신뢰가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. 기업들이 중국을 떠나는 건 단순히 인건비가 올라서만이 아닙니다. 돈을 떼일 수 있다는 공포 때문이에요. 자, 이제 구체적인 숫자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중국에서 외국인 직접 투자, 영어로 에프디아이, 에프디아이라고 하는데요. 이게 백삼십억 달러 순 유출을 기록했습니다. 한화로 약 이십조 원입니다. 이게 왜 이렇게 충격적이냐면요. 천구백구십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. 지난 삼십 년 넘게 전 세계 돈이 중국으로만 들어갔어요. 한 번도 빠져나간 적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역사상 처음으로 돈이 거꾸로 흐르기 시작한 겁니다. 그럼 이 돈들이 어디로 갔을까요? 바로 인도입니다. 바로 싸고 젊은 노동력의 무한한 공급이었습니다. 네, 그런데 이 신화가 깨졌습니다. 어, 이천오십 년까지 중국 생산 가능 인구가 약 이억 사천만 명 감소할 것으로 예측됩니다. 우리나라 전체 인구 다섯 배가 사라지는 겁니다. 반면 인도는요, 같은 기간 동안 일억 사천만 명이 늘어납니다.
자, 더 중요한 건 중위 연령입니다. 중위 연령이라는 게 전체 인구를 나이 순으로 쭉 줄 세웠을 때 딱 가운데 있는 사람 나이를 말합니다. 중국 중위 연령은 삼십구 점 일 세입니다. 인도는요, 이십팔, 사 세예요. 무려 열한 살 차이가 납니다. 게다가 중국은 노동력이 줄어드는데 임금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원인은 지정학적 리스크와 규제입니다. 지정학적 리스크는 나라 간 정치적 갈등 때문에 생기는 위험이에요. 미중 갈등이 대표적입니다. 자, 그럼 왜 기업들이 인도를 선택하는지 볼까요? 첫째, 인구입니다. 인도 인구는 십사억 명으로 중국을 추월했고 계속 늘어날 예정이에요. 중위 연령 이십팔 점 사 세로 일할 사람이 넘쳐납니다. 넷째, 기술 경쟁력을 강화해야 합니다. 첨단 기술에서 앞서 나가면 주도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인도와의 관계를 강화해야 합니다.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. 중국의 몰락은 인구 절벽, 지정학적 리스크, 신뢰 붕괴라는 세 가지 악재가 겹친 결과입니다. 반면 인도는 젊은 인구와 인프라 혁명 정부의 지원으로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. 스마트머니, 즉 똑똑한 돈은 이미 움직였습니다. 현대차, 폭스콘, 애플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기업들이 결론을 내렸어요. 중국의 시대는 저물고 인도의 시대가 온다고요? 네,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. 우리가 보든 못 보든 믿든 안 믿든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는 바뀌고 있어요. 이런 변화의 시기에는 위기도 있지만 기회도 있습니다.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자세가 필요해요. 여러분은 이 거대한 변화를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? 중국의 몰락이 일시적일까요? 아니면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일까요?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